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10강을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독해 특강, 영어 독해 특강 10강이고요. 1번부터 114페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여기 이 책에서 왔고요. 자, 이 글에서는 밑줄친 부분 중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In American colleges, one student out of two still recently believed that cavemen had to defend themselves against dinosaurs. 자, 여기 보시면 뭐가 돼 있나요? 미국 대학에서 이 말이면 미국 대학에서 one student out of two니까 두 명 중에 한 명이, 두 명 중에 한 명의 대학생들이 여전히 믿고 있다. believe, 믿었었다라고 되어 있네요. believe 뭐라고 믿었느냐? caveman, 동굴 속에 사는 우리 조상님 말하는 거예요. 동굴 속에 사는 인간 이 had to 뭐 해야만 했다? defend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누구로부터? 공룡으로부터 defend 해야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공룡과 우리 선사시대의 인간이 같이 살았다고 보는 거죠. Prehistorians often deplore. 자, 일단 반입니다. 일단 반이라는 거 기억하고 선사학자들은 often deplore, 개탄한다는 건 안타깝게 생각한다, 여긴다 이 말입니다. The ignorance of the public, 대중의, 이 사람들이죠. 대중의 무지에 대해서 개탄하곤 합니다. 그리고 표현하죠. 그들의 놀라움을 표현합니다. That 뭐에 대한 놀라움이야? Even those who seem interested in the past. 과거사, 그러니까 우리 역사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조차도 뭐 한다는 거, 뭐 많은 경향이 있다. Incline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다. 가장 부적절한 생각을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놀란다입니다. 자, 여기 들어갈 말은 accept, 받아들이다인데 여기 나오는 사람 개탄하다, 어떤 상황이 크게 안타깝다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여기는 부적절한 생각을 받아들인 사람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하겠죠. accept는 적절합니다. Yet the struggle of humans against dinosaurs could be considered a kind of knowledge. 자, 여기 무지라고 앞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 뒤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투쟁, 뭐 논쟁입니다. 애쓰는 것. 여기 보니까 dinosaur가 나오니까 공룡에 대항해서 인간의 그 투쟁이라는 건 여겨질 수 있다. consider 하면 생각하다 이 말이죠. considered니까 생각되다, 여겨지다 이 말입니다. Be considered. 뭐로 여겨지느냐? A kind of knowledge. 일종의 지식이라고 여겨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지식이죠. One, 어떤 지식이냐? One, 이건 knowledge죠. That is erroneous. 잘못된 거긴 하지만 어떤 지식이라고 볼 수 있다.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지식이 아니라기보다는 이 말이겠죠. Simply the manifestation of ignorance. 그냥 무지의 징후, 그냥 무지가 드러나는 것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잘못된 형태의 하나의 지식이다라고 이 사람은 말하고 있어요. An erroneous idea, 잘못된 아이디어는 does not become, 되지 않아요. Less absurd. 이거 넣어서 해석해보죠. 덜 이상해지지는 않습니다. 라고 있어요. 잘못된 생각이라는 게 덜 이상해지지는 않은데요. For being shared. 공유된다고 해서, 공유된다는 이유로 이 말이죠. By half the population. 인구의 half. 절반 정도가 공유한다고 해서 덜 이상해지진 않아. 이 말이죠. 이 절반 누굽니까? 두 명 중에 한 명. 여기서 말하는 잘못된 아이디어는 공룡과 인간이 같이 살았다. 그렇죠? 이 얘기 들었을 때 어떻습니까? 반이 믿는다고 해서 이상한 게 덜 이상하게 되는 건 아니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2번 absurd도 괜찮습니다. 아, 그것은 becomes nevertheless interesting. 자, 여기서 그것이랑은 앞에 나오는 잘못된 그 erroneous ideas, erroneous ideas, erroneous ideas. 잘못된 아이디어는 어떻든 그럼에도 뭐하다? 아, interesting, 흥미롭습니다. 뭐로서? social phenomenon, 어떤 사회적 현상으로서 보면 좀 재밌다 이 말입니다. 재밌다. 이게 뭔 말이냐? 왜 잘못된 뭐 어떤 지식이 잘못이 함유된 어떤 지식이 퍼져나가느냐? 이거 사회적 현상으로 좀 흥미롭다. 이 책은 그러니까 그런 현상을 다루고 있겠죠. 사실은 the image of caveman. 자, 동굴 속에 사는 그 인간의 이미지, 우리 조상님입니다. 공룡에 대항해 싸우면서 공룡에 대항해 싸우는 우리 선사시대 선사 그 우리 조상님들의 그 이미지. 이미지라는 건 not entirely 완전히 뭐뭐하지는 않다 이 말입니다. Void of 뭐뭐이 없다. 완전히 사실적 요소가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약간 사실적 요소는 있다는 거죠. 그게 나오겠죠. 아무도 부정하지 않을 거야. 이대로 넣어보죠. 아무도 부정하지 않을 겁니다. That 이하를. Dinosaur, 공룡이 실제로 존재했었다는 걸 아무도 부정하지 않아. 이건 사실이다. 이 말이죠. Just as prehistoric humans do. 뭐처럼 선사시대 인간이 존재했던 것처럼 예, 그 공룡도 존재했다는 겁니다. 공룡이 존재했다는 걸 누가 부정하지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게 뭐다? 일종의 작은 그 어떤 그 factual element, 사실적인 요소가 되긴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면에 무슨 말이 무슨 뭐냐? Origin of the deep-seated conviction. Origin이 주어가 되겠죠. 오래된 뿌리 깊은 그런 확신의 어떤 기원은 어떤 확신의 기원이냐? 조상들이 share the earth, 우리 지구를 공유했습니다. 누구랑 같이 썼느냐? 공룡과 함께 썼다는 그런 확신의 기원이라는 건 remains, 뭐뭐한 상태다. 남겨 있다라고는 그렇고 뒤에 보면은 evident 같은 형용사잖아요. 그러니까 뭐뭐한 상태다 정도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뭐뭐한 상태냐? 아주 명백하다.
예, 근데 아니죠. 명백하지 않죠. 우리 지구를 우리는 공룡과 같은 시대에 살고 있지는 않았어요. 여기서 말한 share라는 건 같은 시대에 산다는 말입니다. 왜냐? Human remains, 여기서 remain은 잔여물 혹은 뭐 유적, 예, 이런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인간이 남긴 어떤 유적 같은 것을 절대 것이 never been found, 발견된 적이 없어요. 어디서? 같은 지질학적 형성물에서. 그러니까 뭐 퇴적물 같은 게 있을 때, 화석 같은 게 있을 때 거기서 인간의 어떤 유적 같은 거, 잔여물 같은 게 나오는 적이 없습니다. 뭐랑 같으냐? 공룡의 뼈와 같은 그 지질시대의 형성물에서 나온 적이 없다. 공룡뼈가 발견된 그 지질시대를 이루는 그런 formation, 형성물에서 인간의 것으로 보이는 건 발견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같은 시대에서는. 아무도 어떤 학자도 뭐뭐 하지 않는다 알겠죠? no가 있으니까 어떤 학자도 위협을 무릅쓰지는 않는다. 뭐뭐 하는데 위협을 무릅쓰는 거죠. suggesting 제안하는 거, 주장하는 걸 뭐라고 주장하지 않는다는 겁니까? 우리의 조상님이 살았다. 뭐 옆에서 이러한 거대한 도마뱀 옆에서 같이 살았다라고 아무도 주장하지 않아요. 이렇게 주장하려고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다니까 주장하지 않는단 말이죠. 여기서 giant reptile 하면 dinosaur죠. It was not expert. 그건 바로 누구냐? 여기서 그건이라기보다는 it that 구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바로 뭐다? 비전문가들이다. 누구라기보다는 과학자라기보다는 바로 전문가야. 전문가가 뭐 했어? 이 아이디어를 꾸며냈어. 이 말이 되겠죠. It that 구문이라고 보면 되겠죠. 얘가 주어, 동사로 해석하면 됩니다. Thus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우리에게 뭘 남겨줬냐? An excellent illustration. 아주 훌륭한 예를 남겨줬죠. 뭐의 예냐? 평범한 생각이 작용하는 것에 대한 아주 훌륭한 예를 남겨줬습니다. 자, 그럼 어떻다? 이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건 어쨌든 사회적으로는 재밌어요. 그런 얘기가 뒤에 나올 겁니다. 아무튼 그걸 위해서 든 예가 공룡과 인간이 같이 살았다고 믿는 인구의 절반의 사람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예, 넘어가면 되겠네요. Exercise 2입니다. 115페이지에서 여기서는 이모지예요. 이모지. 이모지라는 건 이모티콘과 같은 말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본어에서 만들어졌어요. 文字가 한자, 글자란 말이고요. 絵는 picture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림 같은 걸로 글자를 나타내는 것, 대신하는 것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모지가 주어고요. 여기서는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기 적합한 고르는 겁니다. 자, 그러나 가장 significant, 명백한 단계, 괄목할 만한 단계, 눈에 띄는 단계. 예, 사인 보이죠? 보다란 뜻이에요. 보다란 데서 왔습니다. 그것들의 발전, 이게 그것들 우리는 뭔지 모릅니다. 그것들이 뭡니까? 복수여야 되겠죠. 그것들의 발전에 있어서 가장 명확한 단계, 눈에 띄는 단계는 뭐다? 그것들이 began to be used. 사용되기 시작할 때다. 이 말이죠. 뭐 하는 데 사용되다? represent, 표현하다. 뭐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also.
간단한 아이디어뿐만 아니라 sounds까지 표현하게 됐을 때 이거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눈에 띄는 단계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에 대해서, 발전에 대해서 다루면서 가장 높은 단계 발전을 보여줄 게 맞아요. Writing as we know it today. 그렇지. 글쓰기라는 것, 우리가 그것을 오늘 아는 것처럼 글쓰기라는 것 was not a single, 하나의 기술이다. 딱 단일한 하나의 기술이 아니다. Stemming from a single invention. 하나의 발명에서 온, 똑같은 어떤 발명에서 온, 비롯된 하나의 기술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기술이 여러 가지 배경을 가지고 만들어졌겠죠. 그건 combination, 어떤 연합물이죠. 합쳐진 겁니다. 뭐를? 여러 가지 다양한 혁신을 합친 게 바로 뭐다? 이거다. Writing이다. 문자 체계에 가까울 것 같아요. 글쓰기라기보다는. Which took place over a long period. Invention이라는 게 이 combination of various innovation이라는 게 어떻게 했느냐? 발생한 거예요. Took place. 얼마 동안? Over a long period. 긴 기간 동안에 발생한 혁신 때문이다. With differing effect. 서로 다른 어떤 효과들을 어디에? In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각기 다른 세상에서 각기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혁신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but the stages, 어떤 단계들이죠. of evolution, 진화의 단계. 진화라는 건 여기 나오는 development랑 봐도 상관이 없겠죠. 혹은 innovation이랑 봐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발전의 단계라는 건 그것은 writing이겠죠. 글쓰기가 겪어온 바로 진화의 단계라는 건 이게 주어기 때문이죠. 어떻다? Very similar. 매우 비슷하다. 뭐 all the different places. 모든 다른 장소에서 단계는 비슷하다. 예. 하나에서 비롯되어서 하나의 언어가 된 건 아니고 각기 다른 언어가 각기 다른 지역에서 여러 가지 innovation을 통해서 만들어졌지만 어쨌든 단계라는 건 거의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뒤에서는 그 단계의 언어의 발달 단계에 대해 설명하겠죠. 가장 최초의 가장 이른 시기에 이런 모든 writing system, 문자 시스템에서의 어떤 문자 시스템이 가장 최초에 구체화된 것들은 뭐였다? Pictogram. 그림 문자라고 보면 pictogram이었다. 제일 단순한 형태겠죠. They consisted of simplified drawings. 그래서 그것들은 consisted, 구성되었어요. 뭐로 구성되었느냐? 단순화된 그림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아주 단순화시킨 그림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게 acting as stylized representations of concrete entities. 양식화된 표현으로서 작동했다는 겁니다. 양식화되는 건 어떤 틀이 있다. 이렇게라고 보면 되겠어요. 스타일이 있다. 예, 패턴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구체적인 실체들에 대한 어떤 양식화된 표현으로 작용한 겁니다. 그게 뭐냐? 구체적인 실체라는 건 집, 강, 그림, 뭐의 그림? 머리의 그림입니다. 소의 머리의 그림 같은 것들이죠. 이게 뭘 표현하는 거? 소의 머리의 그림은 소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를 다 그리진 않고 소를 표현하기 위해서 소의 머리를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simplified drawings고 그게 문자책에서 뭐다? Pictographic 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As their use spread, 그것들의 사용이 퍼지면서 픽토그램을 말하는 거겠죠. Say they begin to accumulate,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를? 더 넓은 의미를 쌓아나가는 겁니다. 예, 소머리가 소머리만 아니라 소만 아니라 뭐 어떤 부족의 우두머리 뭐 이런 뜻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Based on the context of this use. 이러한 사용에 있어서의 문맥에 따라서 다양한 더 넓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And to be 또 하느냐 뭐 하느냐 to begin, begin to, begin to 이렇게 되죠. 합쳐집니다. Together 뭘 하기 위해서? Create ideograms. Ideogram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합쳐집니다. 네, 아이디어 만들어. 말하면 정확히 말하면 의미를 가지게 되고 합쳐지면서 ideogram이 된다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그렇죠? 이걸 픽토그램을 썼는데 그것들이 뭐 더 넓은 의미를 가지게 되고 서로서로 같이 합쳐지게 되면서 어떻게 됐다? 이게 ideogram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ideogram이면 그대로 이어지면 되겠죠. 새와 달걀 그리면 뭐다? 이거는 다산이나 풍요를 나타낸다. 두 개 합쳐졌죠. Simplified drawing 두 개가 합쳐졌고 새와 알을 합쳐서 새알이 아니라 다산을 상징하게 되는 거니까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한번 이게 발생하게 되면 writing could imitate spoken language. 문자 체계는 발화죠, 발화. Spoken language가 구어입니다, 구어. 우리가 말로 하는 언어를 어떻게 다 흉내낼 수 있다. 근데 보세요. 여기 소리라는 말이 없죠. 근데 소리라는 말이 없는데 일단 이것이 일어나고 나면 소리를 흉내낼 수 있대요. 여기에 바로 우리 보기의 문장이 들어가야 되죠. 소리와 아이디어를 전달한다. 그게 바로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operating as a separate, 분리된 그냥 매우 유사한 의사소통의 체계로서 그냥 작동한다기보다는 뭐 할 수 있었다? Spoken language. 말하는 을 따라할 수 있다. 여기서 분리된 매우 유사하다는 건 우리 말이 있고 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글쓰기라는 문자 체계라는 게 말과 달리 분리되어서 비슷하긴 하지만 분리된 건 분리된 것으로 작동하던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문자 체계가 음성을 흉내낼 수 있게 되면서 어떻게 난 거죠? 음성과 문자가 이제 사실 하나가 되는 거죠. 음성을 표현하게 됐다, 될 수 있었다. 그전에는 그렇지 못했다는 말일 겁니다. It was this transition, 바로 전환이다. 바로 이 전환이다. Which led to, 이 전환이 뭐였다? 이것도 바로 it that 구문 같은 거라고 보면 되겠죠. 이 전환은 어디서 그냥 분리된, 그냥 떨어져 있는 매우 그냥 서로 유사하기는 한 의사소통 체계로서의 그 문자에서 언어, 말, 구어를 표현할 수 있는 문자 체계로 바뀌면서, 맞죠? 바뀐 그 전환 때문에 전환은 뭐로 되어 이어졌다? Fully flexible, 매우 flexible, 유연한 시스템이 됐죠. We have today. 우리가 갖고 있는 매우 유연한 시스템이 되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우리말 같은 게 그렇죠. 발음 어떤 것에 우리의 말을 우리 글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까지 하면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거는 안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에 보시면 엑서사이즈에서 요약하고자 하는 거예요. 요약하고자 하는 두 칸에 들어가는 단어를 고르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밑에 보면은 mistaken인 잘못하여, including 포함된, pessimistically 비관적으로, reliably 하면 믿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럼 얘와 얘가 서로 상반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만 보면 잠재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숫자를 예측한다. 어떻게? 잘못해서 잘못 예측한다. 혹은 잘 예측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예측하는지만 보면 답을 좀 찾을 수가 있겠죠. People tend to overestimate how harshly others will judge them. 사람들은 뭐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떻게 얼마나 harshly가 되겠죠. 다른 사람들이 judge them, 그들을 평가할 때 얼마나 가혹하게 할지에 대해서 과대평가한다 이 말입니다. 예를 들면 선생님이 있는데 다른 선생님이 나를 평가하는 것, 뭐 예를 들면은 선생님은 뭐 점수로 봤을 때 다른 선생님이 나를 10점으로 평가할 건데 나는 어떻게 생각한다? 1점으로 평가할 거야. 마이너스 10점으로 평가할 거야. 라고 과대하게 평가를 염려한다는 겁니다. 이 얘기를 던져줬어요. This dynamic, 이 말, 이 역학이라는 건 남이 나를 평가할 때 아주 박하게 평가할 거라는 그 생각이 어디에 적용될 수 있다? 케이스, 어떤 경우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Help seeking, 도움을 구하는 데 있어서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도움을 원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좀, 뭔가 좀 안 좋게 평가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죠. 아주 작은 요구조차도 can make the help seeker feel, 도움을 찾고자 하는 사람이 뭐 하도록 느낄 수 있다? self-conscious, 남을 의식한다는 말인데, 아, 내가 이래도 되겠어? 저래도 되겠어? 이런 생각. 그 다음에 당황하게 만들고 심장이 쿵쾅쿵쾅 뛴다거나, 그 다음에 guilty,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 라는 느낌을 들게 만든다는 거죠.
네, 그러면 여기 답이 나오죠. 여기 나오는 게 여기 들어갈 말은 uncomfortable이 될 겁니다. 자, 아무튼 계속해서 보여요. In our research, 우리 조사에서 we have found, 우리 찾아냈습니다. The anxiety help seekers experience over how their requests will come across. 이까지가 주어예요. 그 어떤 불안감, 도움을 찾고자 하는 사람이 경험하는 뭐에 있어서 그들의 요구, 그 도움을 찾는 사람들의 요구가 어떤 인상, come across, 어떤 인상을 주는지에 대해서 경험하는 그런 불안감. 사람들은 그러니까 불안감 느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놀라울 정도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Potential helper, 도움을 줄 사람에게는 되게 놀라운 말이라는 거, 놀라웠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내가 도움을 요청하면 아, 나를 굉장히 뭐 싫어할 것 같은데 라는 불안감을 느끼는데 이 불안감이 이 도움을 줄 사람에게는 놀랍다고 느껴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도움을 구하는 사람이 도움을 구해도 아, 저 왜 저래 저렇게 생각 안 할 건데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냐? Who do not know. 모르는 사람이죠. 모르는 거. 뭘 모르느냐? 뭘 모르는 도움을 줄 사람이냐? What are the fuss is about? 이 야단법석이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이겁니다. What are all the fuss는 야단법석인데 그냥 what are the fuss is about은 이 난리법석이 뭔지에 대해서 모르는 이런 잠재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좀 놀란다는 거죠. 뭘 그렇게 도움 요청하는 걸 불안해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한 연구에서 we asked two samples of potential helpers. 우리는 두 집단의 잠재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두 집단이 누구죠? 첫 번째 teaching assistants, 조교입니다. 조교. And peer advisor. 또 다른 또래 상담가나 또래 충고자 정도 되네요. 이게 어떤 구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조교 같으면 대학교에 있는 그런 분을 말하는 거겠죠. 아무튼 조교는 좀 더 나이가 많을 거고요. 또래는 이제 그 학생들 비슷한 나이대입니다. 이 두 사람에게 맞죠? 물어봤어요. 뭐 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입니다. The number of students. 학생의 수를 측정하기 위해서. Who would seek their help. 그들의, 여기서 그들이라는 건 요 사람들이죠. 요 사람들에게서 도움을 요청할 학생들의 수를 예측하기 위해서, estimate, 측정해 보기 위해서 뭐 동안 한 학기 동안 얼마나 많은 학생이 너에게 도움을 요청할 것 같니? 라고 물어봤더라. 그랬더니 peer advisor, 나이가 비슷한 학생들은 과대평가했습니다. 어느 정도? 60% 정도까지. 뭐뭐을이라는 말이 없죠. 여기 말하는 건 여기 목적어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 뭐를 과대평가했느냐? Who would ask them for help? 도움을 요청할 것 같은 학생의 숫자를 60% 넘게 과대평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160명 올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뭐 100명밖에 안 왔다는 거죠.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네, 16명 올 것 같아요 라고 하면 원래 10명 왔다는 겁니다. 그 정도 오버해서 생각했다는 거죠.
Teaching assistant, 조교는 어느 정도 했느냐? By 20%. 여기 중간에 동사가 빠져 있죠. 앞에 overestimated를 썼고 써도 예측 가능하니까 빠져 있어요. 그렇죠? overestimated. 뭐라고 어떻게 얼마나 과대평가했느냐? 20% 정도 과대평가했다. 한 12명 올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10명 왔다 라는 겁니다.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누구를 number of students, 학생의 수를 착각했다는 겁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더하죠. 난 1600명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1000명 온다. 60%잖아요. 1200명, 한 학교도 한 1200명 오겠지. 혹은 120명 오겠지 했는데 100명 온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불안해하거나 힘들어하는 거를 잘 모르죠. 그리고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학생들은 도움을 그렇게 쉽게 요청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예측상의 실수는, 예측 실수는 나타납니다. Even though, 심지어 뭐일지라도 이 말이죠. The peer advisor, 동료 또래 충고자. 이 나이가 비슷한 애들이잖아. Had been, 뭐뭐였었다음에도 불구하고 students themselves, 스스로 그 직전 학기에 자기들이 학생이었는데도 이렇게 60%나 예측을 잘못하더라. The majority of teaching assistants, 대다수의 조교들은 had worked as teaching assistants. 조교로 일을 했어요. Before, often for the same class. 혹은 뭐 before 전에, 그냥 전에네요. 예, 그냥 전에도 teaching assistant로 계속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죠. Often for the same class. 같은 그 수업에서, 그러니까 같은 학생들 계속 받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군가 나한테 학생들이 얼마나 도움을 요청하는지 이미 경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어떻게 했다? 나타난다는 거죠. 예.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ir past experiences, 그들의 과거 경험, help seeker, 도움을 요청을 원하는 거죠. 자기가 학생이었던 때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자기가 도움을 찾아다닐 때 그 경험이 어떠한 힌트도 제공하지 않는 겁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들의 미래에 도움을 요청할 행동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이게 미래라는 건 앞으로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나에게 도움을 요청할까, 이걸 예측하는 데 있어서 전혀 자기의 경험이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4번이에요. 4번에 보시면 이 단어들 고르는 겁니다. maintain은 유지하다, reverse를 바꾸다. 좀 완전히 다른 뜻이죠. 협력과 불만족이에요. 이것도 완전히 다릅니다. Limited도 마찬가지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The effective use of time, 시간의 효율적인 그 사용이라는 건 궁극적인 방법이죠. 뭐 할 수 있는 방법이냐? 권위를 보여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Even when you don't have it. 너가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라고 되겠죠.
네가 그걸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그래서 여기서 네가 가지고 있다는 거는 여기서는 이 authority를 가리킨다고 봐야 되겠죠. 네가 권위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권위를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된다. 뭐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게. Whoever controls time, 시간을 컨트롤하는 사람, 이게 주어가 되겠죠. Whoever controls time. 시간을 컨트롤하는 사람은 뭘 컨트롤한다? 뭘 컨트롤한다? The situation. 상황을 컨트롤합니다. 네, 컨트롤합니다. In most cases, instances. 대부분의 경우에 시간을 컨트롤하는 사람이 상황을 컨트롤합니다. They will always remind anyone. 어떤 사람에게든 이렇게 알려줄 거라. Remind, 상기시키다, 다시 알려준다 이 말이죠. Who wants to meet with them. 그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계속 상기시키는 겁니다. 뭐라고? Their time is valuable. 내 시간은 가치로워 라고 알려주는 거죠. 자, 그러나 다른 내용입니다. There may be situations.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다. 상황이 얘를 설명해 주죠. You will want to maintain, reverse your use of tight time tactics. 너가 뭐 하기를 원할? 아주 빡빡한 시간 전술, 시간 아껴 쓰는 그 전술의 사용을 어떻게 하려는? 지속하려는, 반대로 하려는 상황이 있다. 여기 그러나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유지하면 안 되겠죠. 뒤바꾸는 겁니다. 예. 빡빡하게 쓰지 않는 거죠, 이제. 아니, 혹은 내 시간은 소중해 라고 누군가에 말하지 않는 겁니다. 자, 이런 예를 들어보는 겁니다. You have agreed to meet with one of your peers. 동료 중에 한 명을 만나기로 했다고 가정해보자. 뭐 하기 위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토론하기 위해서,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문제? A difficult situation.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논의하려고 여러분 동료와 만나기로 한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 이 상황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단수잖아요. 발전되는 겁니다. 발생한, 발전된 뭐 사이에 you two respective department. 너 당신들 두 사람의 각각의 부서에서 나는 뭐 총무부다, 인사부다, 뭐 이렇게 이 각각의 부서에서 발생한 어떤 어려운 상황에 대해서 논의하고자 할 때 그래서 그 담당자를 만나기로 한 거예요. You need more help. 너가 더 많은 도움을 필요합니다. 너의 동료로부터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해요. 뭐보다? 그녀가 너에게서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도움을 필요합니다. 내가 부탁해야 되는 거죠. 자, 뭐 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해결되도록 만들려면은 너가 도움을 필요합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though you've told her, 그냥 여자라고 친 거죠. 네가 그녀에게 말했다 할지라도 뭐라고? Your time is, 네 시간이 뭐라고? 제한되어 있어. 네 시간은 내 시간은 무한정이야. 이렇게 말했다 하더라도 그녀에게 너가 더 도움을 만약에 필요하다. 이런 상황을 제시한 거예요. 그러면 평소 하던 말이죠. 뭐 내 시간은 제한돼 있어. 내 시간은 소중해. 내 시간은 아주 소중한 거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않아. 이런 말입니다. 그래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죠? 더 도움을 필요하니까 네 시간이 제한돼 있다 하더라도 이 사람 만나기로 한 거예요. 그렇죠? 만나야 되죠. When she enters your office, 그녀가 동료 그리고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내 사무실에 왔을 때 약속한 시간에 왔을 때 take your watch off. 시계를 빼라. off는 떼어나다 뜻이니까 시간을 빼서 보란 듯이 시간을 떼라는 거예요. 시계를 툭 끌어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그걸 놓은 시간을 놓는 거죠. Face down. 시계의 얼굴이 아래를 향하도록 아래를 향하도록 책상에 딱 놓으라는 거예요. 시계를 덮는 거죠. 안 보이게. 그리고 말하는 거죠. My time belongs to you. 내 시간은 당신 겁니다. 당신에게 속해 있다. 내 시간 당신 거예요. 얼마 동안? As long as, 뭐 하는 동안? 아주 긴 시간 동안이죠. 네가 원하는 시간만큼 긴 시간 동안 내 시간은 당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이제 지켜봐라. The cooperation dissatisfaction. 협력이 불만족이. 자, 협력의 수준이겠죠. Level of your peer. 자, 이게 협력의 수준이죠. 너의 동료의 협력 수준이 go up. 올라가는 걸 봐라 이 말입니다. Exponentially, 기하급수적으로 껑충 뛰어서 올라가는 걸 한번 봐라. 언제? At the outset, 시작할 때, 너의 미팅이 시작될 때 네가 시간이 딱 풀리면은 그 사람이 협력하는 그 협력의 정도가 껑충 뛰어 오른다는 걸 한번 봐라. You will be able to get anything. 너는 어떤 것이든 얻을 수 있을 거야. You want from her. 그녀로부터 어떤 것이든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 됩니다. 이것으로 오늘은 영상이 끝나네요. 서둘렀는데 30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영상 보느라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